자, 땅콩에 맥주 갑니다. 야식은 무슨 시츄에이션인지 알겠죠? 자, 새벽이나 아침이나 뭐 원래 아침에 하는 건데. 자, the is 대보름. 오케이. 대보름 오케이. 근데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이제 잘 안 하죠. 딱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좀 일찍 갑니다. 네. 왜냐고요? 그냥 보면서 부럼이라고 하지. 부럼. 부럽니 안 부럽니? 부럽니 안 부럽니? 아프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게 좀 쓰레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뭐 맛있다. 오랜만에 땅콩에 진 면모를. 물론 어느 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백두산인 수 있어요. 예. 야. 이게 뭐든지 살아가면서 이런 것도 이제 귀찮잖아요. 귀찮아야지 뭔가 좀 얻어지는 것 같아요. <coughs> 자, 아프지 마시고 모두 행복한 나날을 보낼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땅콩을 먹어본 지가 오래된, 이건 조금 고소하네요. 제 밭에서 저번에 제가 먹었던 것처럼 생으로 다 먹어요. 직접 농사지은 건 날로 먹어도 맛있어요. 그래서 생겨난 게 날로 먹니? 이런 거겠지? 땅콩에 맥주 한잔.
쓰레기가 나와서 이런 거. 근데 야, 떨어졌어. 볶았나 이거? 볶았을 수도 있겠다. 이거 진짜 화력 끝내주는데. 와, 미칩니다, 미쳐. 캠핑 좋아하시면 가가지고 한번 구워보세요. 고소한 냄새가 쥐. 듣기로는 이 땅콩 농사도 힘들다고 합니다, 진짜. 그 사람들이 이제 편한 것만 찾다 보니까. 와, 솔직히 좀 귀찮아지기 시작했다. 좀 쉬었다 일어났습니다. 요즘 좀 무리해가지고. 아직도 욱신욱신 거리긴 하는데 빠르게 캐치하겠습니다. 캐치야, 캐치. 오늘 모든 분들은 다 대보름으로 통하겠죠? 오곡밥, 오곡밥 드세요, 오곡밥. 우리 잡곡밥이라서 웬만하면 다 오곡이야, 오곡. 응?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 귀찮게 귀찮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조금 힘들지만 그래야 좀 하는데 이제 난 편하게 살면 솔직히 능력이 안 돼서 그래요. 비능력자입니다. 비능력자. 이 정도면 행복이죠. 노래 있잖아요. 무엇이 필요하겠어, 땅콩이 있는데. 아유, 행복은 가까운 데 있습니다. 근데 그걸 몰라요. 근데 알았으면 난 진짜 쫄 귀여움이.